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급하게 이렇게 카메라를 열었는데요. 어떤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요 고스티, 네, 고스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고스티가 어딘가 좀 이상해 보이지 않으세요? 제가 합식을 할 때만 하더라도 아주 풍성하게 합식을 해주었던 아이들인데 여기 가운데가 네, 텅 비어버렸네요. 아무래도 가지가 이제 목대가 좀 자라면서 조금 기울어지는 건 있었지만 여러분 보세요. 어제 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하나가 우수수 다 떨어져 있네요. 보시면 지금 밑으로 잎장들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밖에 있다가 실내로 들어오면서 이제 밖에보다는 통풍이랄지 뭔가 그 자연적인 이런 환경이랄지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안 좋다 보니까 밖에 노숙보다는 이제 밖에서 노숙을 하고 들어왔던 다육이들은 이렇게 또 세심하게 살펴봐 줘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요 고스티는 다 각몸이에요. 하나로 된 몸들이 아니라 얼굴 하나에 거의 그 몸이 다 따로인 아이들을 제가 이제 합식을 해서 키우는 다육이기 때문에 지금 다른 건 다 지금 얼굴을 제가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제가 요 가운데 쪽으로는 고스티를 키워주고 있는 거고, 요렇게 밑으로는 요거는 이제 용월입니다. 고스티하고 용월은 워낙 얼굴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데리고 있는 용월하고 고스티를 같이 합식을 해준 건데요. 여기 잎장이 떨어진 걸 제가 이제 하엽진 거를 보니까 요거 보세요. 상태가 되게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떨어진 잎장이거든요. 그리고 몇 개의 잎장이 더, 네, 보니까 이렇게 물컹거려지는 요 느낌으로 지금 떨어진 하엽이 자연스럽게 진 게 아니라 잎장들이 물컹해지면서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보세요. 잎장이 노릇노릇해지면서 지금 안에 물이 가득 들어있어요. 네, 정상적으로 이렇게 떨어진 잎장들이 아니고 요런 아이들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요. 이렇게 떨어진 생장점이 손상이 안 돼 있는 요런 것들은 또 이렇게 놔주시면 잎꽂이가 이제 되기도 하는데, 아유, 요것도 지금 방금 건들기만 해도 여기 위에 있는, 아이고, 네, 지금 다 그냥 우수수 떨어졌어요. 제가 자세하게 지금 여기 가지를 보니까 가지 상태가 별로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통풍이 안 될 경우에 잎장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고, 뿌리 상태가 좋지 않거나 줄기 중간에 지금 이상이 생겨서 결국에는 이제 잎장 떨어짐으로 이게 다 보였을 거예요. 아마 진작에 가지부터는 조금 상태가 안 좋았을 텐데 이렇게 덮여 있다 보니까 가지 중간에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걸 제가 한번 좀 잘라 볼게요. 요렇게 잘라보면 이거는 어차피 크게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바짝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줄기를 잘라보니까 이게 지금 가운데 갈색빛이 보이시죠? 이게 이제 네, 병이 걸려 있네요. 뿌리부터 제가 볼 때는 안 좋은 게 이렇게 위로 올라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금 잘려진 바로 밑둥, 네, 여기도 지금 요 잘려진 밑둥을 보니까 깨끗하지가 않고 가운데 생장점 줄기, 가장 중요한 줄기 지점이 갈색으로 벌써 변해 있네요. 요거는 아마 한 몸이었다면 제가 뿌리를 다 뽑았을 텐데 다른 네, 고스티나 용월은 특별히 좀 문제가 없어 보이고, 요거는 아마 이렇게 잘라주면 다, 네, 그냥 말라서 없어질 것 같거든요. 요거는, 네, 제가 요거는 이제 여름 동안은 제가 그냥 보내고, 가을 되면 다시 분갈이를 새로 해주던지 한번 뽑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여름이 되고요. 아무래도 이제 밖에서 노숙하는 것보다 또 통풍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 사실 잘 보살펴 준다고 할지라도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게 무름이 시작되는 계절이 어쩔 수 없이 네, 여름이기는 합니다. 줄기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밑에 있는 부분하고 여기 위에 있는 부분하고 굉장히 많이 다르죠. 그리고 가끔은 이 줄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확실하게 만져보기도 하고 관찰을 좀 잘 해야 되는 이유가, 벌써 조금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 줄기가요, 만져보시면 되게 물컹거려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말랑말랑 물컹물컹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목질화가 된 다육이들도 물론 여러분들이 잘 살펴주셔야 되겠지만, 특히나 이제 좀 어린 다육이들 있잖아요. 요 고스티는 제가 이제 합식을 해서 키운 지 사실 1년도 안 된 아주 어린, 네, 이제 농장에서 아주 작은 다육이들을 사가지고 와서 제가 이제 합식해서 키우는 거기 때문에 아직 굉장히 여려요. 이렇게 어린 다육이들은 아무래도 이제 사람으로 치면 면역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을 나기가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렇게, 예, 조설린인데요. 조설린의 목대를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갈색으로 목질화가 잘 돼 있잖아요. 요런 다육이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어린 다육이보다는 여름 나기가 훨씬 더 좋죠. 좀 묵은둥이에다가 목대도 튼튼하고 이제 뿌리 내린 지도 오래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런 다육이들은 그래도 더운 여름을 좀 잘 이겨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된 어린 다육이들, 이렇게 또 목대도 목질화가 이렇게 갈색빛이 아니잖아요. 보기에도 굉장히 여려 보이는 요런 아이들은 특히나 조금 더워지는 계절에는 어느 날 갑자기 훅, 네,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좀 어린 다육이들은 잎장이 이렇게 물컹거려지고 이렇게, 네, 줄기도 물컹거려지면서 잎장이 우수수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네, 종종 펼쳐집니다. <laughs> 네, 펼쳐진다고 하니까 되게 표현이 재밌기는 하지만 그래도 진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물컹거려지는 아이들이 생겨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름철 다육이 관리를 하실 때 이제 위에서만 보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렇게 뿌리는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뿌리하고 가까운 이렇게 밑에 줄기 밑둥 있잖아요. 이런 밑둥을 여러분들 잘 살펴봐 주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다육이가 상태가 안 좋아지는 최종 단계가 사실 이제 잎장이 떨어지거나 얼굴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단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마지막이에요. 뿌리가 먼저 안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줄기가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잎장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이제 잎장을 발견했을 때는 이미 이제 늦어진 경우인 거죠. 그래서 여름에 이제 다육이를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름에는 이렇게 위에서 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선을 밑에서 위로, 네, 밑에서 위로, 그리고 이렇게 밑에 있는 부분들을 자꾸 이렇게 봐주시는 게 다육이 건강 상태를 살피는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볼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이렇게 조금만 화분을 들어서 이렇게 밑둥을 바라보면 모든 이렇게 충이나 깍지벌레나 이런 곰팡이 균들도 얼굴 위에 있는 게 아니에요. 잎장 뒤로 숨어서 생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여름철 관리는 보는 시선부터가 달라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네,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잎장이 떨어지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다육이들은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되는 응급처치법은 통풍이 가장 잘 되는 곳에다가 자리 위치를 마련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다육이를 뿌리를 뽑아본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가장 좋은 1단계 방법은 통풍입니다. 통풍. 가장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놔주시고 그 다음에 증상을 여러분들이 차례차례 봐주시면서 다른 것도 좀 상태가 같이 안 좋아진다 하실 때는 그때 이제 뿌리를 뽑아주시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만 놔주셔도 상태가 좋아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면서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오늘 영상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이 어린 이 고스티가 좀 잘 여름을 버텨줘야 될 텐데 다른 아이들 조금 더 제가 잘 신경 써줘야 되겠네요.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6시 내다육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